우리 부총리님을 비롯해서 정말 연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제가 22대 국회에 들어와서 사실 하루도 잠을 편안하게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선거 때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이렇게 약속드렸는데 국회가 늘 이렇게 정쟁의 연속인 것 같아서 사실 얼굴 들고 다니기가 정말 낯뜨겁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청년 세대들에게 매일매일 죄를 짓는 그런 무거운 마음으로 의정활동하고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국회의원이 그리고 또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정부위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결산 문제에 대해서 재정을 어떻게 썼느냐에 대해서 이렇게 질의를 하고 답변을 하는 그런 자리에서조차 밀정이 있느니 없느니 또 친일파가 있느니 없느니 그리고 독도를 지우니 마니 끊임없이 이렇게 정쟁으로 또 친일 프레임만 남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는 우리 정부가 다 잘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잘한 건 잘했고 못한 건 못했고, 근데 이거 결산에서 제대로 질의를 하고 제대로 따져서 정부가 잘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도 국회의원으로서의 큰 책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그 첨단 산업이라든지 저도 저희 지역에 현안 많습니다. 그런데 잠시 이 질의를 드리기 전에 이틀간의 예결위장에서도 그랬고 또 방금 전에 단체 교섭 연설에서도 정말 입에 담기 힘든 표현으로 대통령과 우리 윤석열 정부의 인사에 대해서 비난하고 특히 반헌법 인사로 몰고 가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저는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헌법 전문에 우리 아까 교섭단체 연설에서도 언급이 됐었는데 헌법 전문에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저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헌법 전문, 대한민국 헌법 전문, 우리 최상목 부총리님 부정하십니까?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죠.
연설에서도 언급된 우리 김문수 장관님, 이 전문 부정하십니까?
네. 저는 아주 세계적으로 아주 훌륭한 헌법, 우리 헌법 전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다른 이견 있으신 우리 국무위원 계십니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역사관에 동의하십니까, 우리 장관님?
저는 뭐 식민 지배가 정당한 정도가 부당하다는 정도가 아니라 무효라고 이미 되어 있고요. 식민 지배의 그 고통은 우리가 체험하지 못했지만은 역사상 유례 없는 우리 민족 모두의 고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김문수 장관께서 제가 환노위원으로서 청문회장에서도 이렇게 질의를 드렸습니다만, 서슬이 퍼럴 때 노동운동 하시고 민주화운동 하신 분이, 저는 일제시대로 만약에 이분 돌아가신다 그러면 저는 항일운동 하셨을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질의 시간이니까 좀만 들어봐 주십시오. 저는 단편적인 거를 보고 우리 윤석열 정부의 인사를 반헌법, 반국가적 인사로 이렇게 몰아가는 것에 대해서 강력히 유감을 표명합니다. 국민들께서는 정말 이런 해묵은 이 철진한 친일 프레임 이런 거 논의하라고 이 민의의 국회에 우리를 보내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민생 논의하고 우리 국회가 어떻게 하면 우리 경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지, 우리 민생을 어떻게 따뜻하게 보듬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지켜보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도 경제질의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업부 장관님, 네. 저는 그 첨단 산업 육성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보 전략 자산이기도 하고 또 우리의 일자리라든지 민생과도 저는 직결되는 그런 문제라고 보고, 근데 지금 세계 각국에서 정말 자국의 이런 첨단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육성하기 위해서 정말 과감한 세제 혜택이라든지 기금 운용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정말 파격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에서도 조 단위에 몇십 조 단위에 몇백 조 단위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정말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저도 물론 첨단 전략산업기금법 이런 뭐 제정 필요하다라고 법안도 냈었고 했습니다만 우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국가 첨단 전략산업 육성 이런 방안과 어떤 기조라든지 그리고 앞으로의 여기 있어서 이걸 키우기 위한 투자 계획들을 좀 상세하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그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첨단 전략 산업을 육성해야 되는 상황은 지금 저희는 산업 전쟁에 나가 있는 심정으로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 의원님께서 발의해 주신 첨단 전략산업 기금법에 대해서도 취지에 대해서는 저희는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방식이나 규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국회하고 저희 관계부처하고 협의해서 계속 다듬어 나갈 예정인데요. 저희가 아시는 바와 같이 올해에만 26조 원 규모로 반도체 생태계 종합 지원 추진 방안 저희가 발표한 바가 있고 공급망 기금도 5조 원 규모로 이미 신설해서 하고 있습니다. 기타 여러 가지 그 관련되어 있는 기반 시설 같은 경우에는 국가가 책임지고 지금 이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국가 전략기술도 투자 세액 공제율을 대폭 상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저희가 많은 조치들을 동원을 하고 있는데 그 이번에 발의해 주신 그런 법안의 취지 잘 유념해서 향후에도 계속 우리 첨단 전략산업의 초격차 유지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그 원전 산업도 저는 어쨌든 우리 나라의 큰 주력 산업이라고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실 문재인 정권 때 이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사실 뭐 원전 생태계, 산업 생태계가 무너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저는 정말 아프게 다가온 것은 이런 부품 업체들, 이런 하부의 어떤 이런 중소기업, 이런 정말 영세한 이런 사업들조차 줄 폐업했다라는 거 굉장히 아프게 다가옵니다. 다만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탈원전 정책을 다시 기조 전환을 함으로써 또 세일즈 외교와 어떤 결합을 통해서 많은 성과들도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대표적인 거 한 몇 가지 꼽아보십시오.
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체코 원전 수주를 한 것이고요.
네. 말씀을 잘하셨는데 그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서 이 일각에서 구체적으로 이 계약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불리 이렇게 좀 성과를 가장했다. 또 워낙 저가로 수주해서 빛 좋은 개살구다. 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오해하시지 않으시도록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저가 수주 그 부분은 체코 그 현지 언론에서 한참 그 이제 수주전이 가열이 됐을 때 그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우리의 그 사업 단가가 워낙 저희가 이제 이제 경쟁 국가에 비해서 좀 낮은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그 묘사를 하면서 그런 표현을 쓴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나라 원전 산업의 이 경제 기술력과 이 사업 관리 능력이 그만큼 압도적으로 뛰어나다는 얘기고요. 실제로 우리가 수주를 하고 나서 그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고 나서 체코 현지 언론뿐만이 아니라 그 프랑스 언론에서도 그 가격 단가가 실제로 크지 않았다, 그 입찰 과정에서 크지 않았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있었고, 우리나라가 지금 신한울 그 3, 4호기를 할 때 그 사업비가 약 한 12조 정도가 되고, 2009년에 저희가 수주했던 바라카 원전 4기의 총 사업비가 21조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수주한 그 체코 2기의 예상 사업비가 24조 규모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가다 뭐 덤핑 수준 이런 얘기는 사실 전혀 근거가 없는 지금 상황이고, 우리나라 원전 산업은 우리 에너지 그 정책의 중요한 축을 차지해야 되는데 그동안 어려운 시기를 거친 우리 원전 산업의 경쟁력과 역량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됐다고 믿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지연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경기 부천시 갑의 서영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겠습니다.